자, 오늘은 이제 sprocket을 분리해서 sprocket 청소를 할 거예요. 이제 여기 조금 유격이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유격이 있어서 유격 조정도 할 겸 sprocket 분리를 할 겁니다. 그러면 sprocket 분리할 때는 이 전용 공구 툴이 있어야 돼요. 툴이 이렇게 끼고, 끼고, 자, 이렇게 이제 풀어야 되는데 이게 딱 sprocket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공구가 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는 공구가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풀면 돼요. 이렇게 힘줘서 꽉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풀려요. 여기 풀려서 여기 빠져나오고, 자, 그 다음에 sprocket을 여기 끼워내면 돼요. 이렇게 끼워서, 요거는 내가 이제 아까 떼어놔가지고 더블유 삼오로 청 뿌려놓은 거예요. 일단 내가 다시 다 풀어놓은 거를 역순을 보여주기 위해서 네, 다시 한 거고, 아, 여기 이물질이 되게 많아요. 이게 이것까지 싹 분리해서 청소를 하면 좋겠는데, 뭐 베어링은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일단 시간 관계상 이렇게 더러운 부분, 이 부분만 좀 이물질 좀 청소를 할 겁니다. 이 정도만 해도 사실 좀 더 찌들때나 내가 안 보여?
막무가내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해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보고 안 되면 마는 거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일단 요거는 됐다. 자, 이렇게 돌려보고, 너무 이거, 이걸 너무 세게 돌리면 이게 뻑뻑해가지고 드르륵 해가지고 바퀴가 잘 안 굴러가니까 드르륵 지금 느낌이 나네. 약간 풀어줘야 돼.
보면 유격이 없을 정도로만 살짝 줘야 돼요. 살짝.
그 어디를 주는 거야?
요거, 요거, 요게, 이게 돌아 풀리잖아요. 이게. 요게. 이게 이제 풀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음, 그 손에 가려서 안 보여.
자, 자, 이게 이제 요거, 요거. 요걸, 이거는 이제 휠마다 다 다른데, 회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걸 일치하진 않고, 요게 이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이게.
음, 음,
이게 풀리니까 아까 그 이게 바퀴가 덜렁덜렁 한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요걸로 이제 잡아주는 거거든, 이게.
음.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거를 너무 가까이 하면 그래요. 이걸 너무 꽉 조여버리면, 이걸 너무 꽉 조여버리면, 베어링을 눌러버려가지고, 드르륵 거리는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없을 정도까지만 살짝 조이고, 이게, 이렇게 유격이 없을 정도로. 아까는 덜컥덜컥 덜컥 했는데, 지금 이제 그게 없단 말이지, 이제.
드극드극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소리 안 나잖아, 이제. 음. 이렇게 돌려보면,
일부러 돌려보는 거죠?
어, 베어링이 부드럽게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어, 테스트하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제 유격도 없고, 이렇게 유격도 없고, 아까 덜렁덜렁 했었는데, 덜렁덜렁 하는 것도 없고, 자, 이렇게 돌리면 부드럽게, 손에 뭐, 손에 느낌이 온다.
음, 테스트 하려고.
이렇게 베어링이 망가지거나, 베어링이 안에 녹이 났거나 하면, 손에서 드르륵 거리는 느낌이 온다고. 지금은 베어링 상태가 좋아요.
자, 이런 것도 너무 세게 잡아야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약간만. 네,
그리고
그리고
자주 저기 물로 한번 뿌려줘야 되겠어요. 안 그러니까 이게 너무 쪄들어가지고 이거, 이거 바닥 봐봐요. 바닥 이게 sprocket에서 이게 다 나온 겁니다. 아, 좀 게을르기도 했고 이게 청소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이게. 아,
스프라켓은 과탄산소다 따뜻한 물에 풀어가지고 좀 담가 놓으면 더 때가 잘 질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제가 과탄산소다에 조금 담갔다가 한 건데 아직 얼룩이 좀 남기는 했어요.
어,
너무 찌들어서 오래 담가놔야 되는데.
지금도 이게, 이게 가끔씩 한번 자전거 타고 와서 물로만 한 번씩 뿌려줘도 이렇게까지는 안 쪄들을 텐데 지금 뭐 한 일 년 가까이를 한 번도 청소를 안 했더니 엄청나네. 낄 때는 이제 다시 이제 조립할 거예요. 낄 때는 여기 홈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딱. 그 여기 홈이 틀립니다. 이게 간격이. 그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끼고, 그 다음에 이거 네, 이렇게 끼면 이것도 이렇게 끼면 되고, 그리고 음, 뒤집혔나? 아, 뒤집혔구나. 음, 음, 여기 숫자가 있어, 숫자.
앞뒷면 구분이 있어요?
글씨가, 글씨 있는, 예, 글씨가 앞으로 오게.
글씨가 앞으로 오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링이 하나씩 들어가네, 링. 링, 링도 맞춰가지고, 요거는 뭐, 아무데나 껴도 되겠네.
링 빼놓는 거는 기억을 해놔야 되겠네.
아, 요 간격 보면 돼. 그냥 잘못 꼈다. 그러면 요 sprocket, sprocket 간격. 간격이, 만약에 링이 내가 모르고 못 꼈다. 그렇게 끼면 붙어버리겠지, sprocket이.
음.
붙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요게 십칠 티부터인가? 십칠 티인가? 십칠 티부터는, 아이, 이 링이 들어가야 돼요. 간격, 간격 조정해 주는 거니까, 유격. 그리고, 역시나 보여. 그리고, 링 하나 더, 링도 들어가야 돼. 하나씩, 이빨 하나씩 끼면 됩니다. 요거 링이 없어요, 이제. 여기 이빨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간격이 맞게 끼는 거 나와요, 이거. 이렇게. 링이 딱 들어가면 십칠 티, 십칠 티, 십오 티. 삼 티 링이 안 들어가요. 십이 티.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조립 끝. 그러면 이제 마감 캡만 잠궈주면 되죠. 음, 여기 있다. 마감 캡을 이렇게 잠궈주면 되죠. 이렇게 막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까 그 풀었던 공구로 요 공구가 있어야 돼요. 이게 이 랑링이라고 해야 되나? 아주 헷갈리네. 하도 산지가 오래돼가지고. 이거 잠궈주면 되는데. 좀 세게 좀 풀리지 않게. 이제 된 거야. 다 끝. Sprocket 분해 공, 분해 조립. 그래도 완전 깨끗하진 않아도 뭐 이 정도면 깨끗하네. 이제 자전거 타고 와서 한 번씩은 물로 이렇게 물 청소를 한번 해줘야 되겠지. 너무 일 년 가까이 안 했더니 완전히 쩔어들었네.